십일 번. 아, 발해에 대한 문제네요. 가에 들어갈 사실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발해의 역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발해의 왕은 딱 네 사람, 주요 왕, 여기 나온 문제처럼 고왕, 대조영, 무왕, 대무예, 어, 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문왕, 대흠무, 그 다음에 선왕, 대인수, 요 네 사람을 알아야 됩니다. 어, 대조영은 뭐 건국을 했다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육백구십팔 년. 대무예는 어, 이게 무고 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당과의 관계에 있어서 무는 이제 무력이니까 싸웠겠죠. 문은 친선관계를 맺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무왕 때는 당의, 당을 공격하는데 그 당의 그 산동, 산둥이라고도 하는데 그 떵저우, 등주를 어, 공격을 했습니다. 에, 장문휴 장군을 시켰는데 칠백삼십이 년. 예. 그런데 어, 문왕 대무 때는 이제 당과 어, 적극적으로 이제 교류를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이제 그 수도를 이제 나날이 국력이 발전하기 때문에 예, 상경으로 이제 천도하게 됩니다. 사실상 다섯 개의 수도 중에서 상경이 가장 어, 크죠. 나중에 또 이제 동경으로도까지 이제 발전하게 되고요. 선왕 때는 어, 이제 그 가장 전성기로서 당시 중국이 해동성국이라고 어, 불렀습니다. 예, 이때 최대 영토로서 어, 발해 그 지방 조직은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의 거대한 땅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기본을 충실히 알면 나중에 이제 심화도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고요. 자, 대마도 쓰시마섬이라고 그러죠. 왜구의 어떤 전진기지 역할을 하는데 두 차례 있었습니다. 고려 말 창왕 때 박위라는 사람이 천삼백팔십구 년, 그 다음에 조선 초 세종 때 이종무라는 사람이 이제 삼십 년 뒤인 천사백십구 년에 대마도를 정벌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군 육지는 음, 세종 때 어, 사군은 이제 압록강 중상류 쪽, 육지는 두만강 쪽인데 각각 최윤덕 장군과 김종서 장군을 시켜서 여진을 정벌하고 어, 오늘날 압록강과 두만강의 경계를 했고요. 동북구성은 음, 고려 예, 예종 때 음, 윤관 장군이 숙종 때 그 별무반 설치를 건의를 했었죠. 별무반을 어, 이제 이끌고서, 어, 여진을 정벌하고 오늘날 함경도 지역에 동국후성을 축정했습니다. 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오는 것은 이곳은 뭐뭐가 세운 태봉, 태봉, 예, 후 고구려, 어, 후삼국 시대 때 후 고구려를 세운 사람이 바로, 예, 궁예죠. 액구는 신라 왕족 출신이라고 불리는데, 에, 나중에 이제 그 마진, 그러다가 이제 태봉 이렇게 국, 어, 국호를 이제 바꾸게 되죠. 예, 오늘날, 에, 철원, 철원 쪽에 도읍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견훤은 이제 후백제를 세운 사람이죠. 예. 궁예보다 먼저 후백제를 건국했고, 어, 수도, 어, 이제 수도, 어, 도읍은 이제 그 완산주 오늘날 전주 쪽에, 예, 도읍을 했고요. 온조는 이제 그 백제를 이제 건국한 사람이죠. 예, 수도는 한성이 되겠고요. 주몽은 고구려를 이제 건국한 사람이고 초기 수도는 이제 졸본이었죠. 예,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밑줄 그은 이 책으로 오는 것은 승려 일연이 저술한 것으로 단군의 고조선 건국 이야기가 있다. 삼국유사죠. 예, 원간섭기인 충렬왕 때에 저술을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충렬왕 때에 이승휴가 역시 그 고조선과 관련된 나오는 그러한 책을 지었죠. 그게 바로 제왕운기죠. 역시 여기도 고조선과 관련된 것이 나와 있고요. 동국통감은 이제 조선 성종 때 서거정 등이 편찬한, 어, 이것도 역시 고조선에서 고려 말까지의 그러한 전체 역사를, 우리나라 전체 역사를, 어, 저술을 한 것입니다. 동사강목은 조선 후기 안정복이, 어, 저술한 강목체, 예, 그 제목 큰 줄거리와, 어, 그 밑에 이제, 이제 강이 이제 대강 강자 큰 줄거리, 그 다음에 고보다 하위 이렇게 분류적으로 잘 썼다는 것이죠. 자, 예, 굉장히 실증적으로 쓴 것이고 여기에는 이제 그 마한 또는 삼한 정통론이 담겨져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가에 들어갈 문화에서 오는 것은 자, 원의 영향을 받아 만든 탑으로, 어, 대리석으로 만들어졌다. 아, 목조 건축물을 이용하는 다채로운 조각이다. 바로 경천사지 십층 석탑이 되겠고요. 어, 그 약간 그 라마 불교 영향을 받아가지고 다채로운 조각들이 여기 표면에, 에, 많이 있습니다. 요 비슷, 요거랑 꼭 똑같이 모방한 것이 조선 초 세조 때 조성이 된 원각사지 십 층 석탑이 있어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 탑골공원 안에 가면 있습니다. 예.
자, 불국사 삼 층 석탑, 이른바 뭐 석가탑이라고 그러죠. 예. 전형적인 삼 층 석탑의 간결미를 보여주고 있고요. 어, 분황사 모전석탑, 이거는 이제 선덕여왕 때 조성이 된 그 신라의, 어, 오래된 그러한 탑이 되죠. 영강탑은 이제 발해, 발해와 관련된 탑, 탑이고요. 아, 중국 길림 장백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전탑입니다. 전탑이라는 것은 이제 그 벽돌식 탑이 되고 중국식 탑이 바로 전탑이죠. 우리는 석탑이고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십오 번 가에서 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자, 여기 보면 여진, 아, 아, 거란과의 항쟁이 되죠. 서희, 양규, 강감찬 이렇게 돼 있는데 거란이 세 차례 쳐들어왔어요. 일 차 침입 구백구십삼 년에 이때, 어, 서희가 외교담판에 나서 오히려 강동 육주를 획득을 했죠. 압록강 하류 쪽. 예. 양규는 이제 거란의 이 차 침입으로, 어, 천십 년 이제 쳐들어왔었는데, 어, 양규가 이제 크게 선전을 했고요. 강감찬은 기주대첩, 예, 거란의 삼 차 침입 때인 천십구 년에, 어, 결정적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순서는 뭐 그냥 가나다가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십육 번 다음 퀴즈 정답을 본 것은 고려 무신정권기 최고 권력기구입니다. 임시기구로 출발했다. 최충헌이 설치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최충헌은, 어, 최씨 무신정권, 최씨 무단 통치를 이룬 사람입니다. 특히 이제 최충헌은 이제 왕을 자주 이제 갈아치웠어요. 명종, 뭐 신종, 희종 등등등등. 나중에 고종 때까지 자기 멋대로 했습니다. 그 와중에서 이제 그, 아, 이제 막 그 고려 왕실 아주 싫어하겠죠. 어, 최충헌을 이제 죽이려는 그런, 어, 시도가 있게 되자 이런 것을 발본색원하기 위해서, 어, 바로 교종, 어, 교종도감이라는 것을 설치를 해서 이런 최씨 정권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처단하는 기구인데 이게 최고 권력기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최씨 정권에서 또 알아둘 것이, 어, 또 하나가 이제 그 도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원래 그 경대승 무신 정권 때 이미 있었는데 사병이 됩니다. 근데 그 아들 최우 때 오면은 사병을 하나 더 늘려요. 그러니까 도방이 이제 뭐 진짜 그 이게 뭐 이제 요즘으로 치면 이제 청와대 경호실이라고 치자면 이제 삼별초라는 좀 더 규모가 큰 음, 군대가 나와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사병 플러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제대로 어, 정규군보다도 더 센 그런 막강한 전투력을 가진 그런 어, 또 하나의 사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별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항몽 음, 몽골과 싸우기도 했었죠. 삼별초의 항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정방이라고 해가지고 인사권을 또 지, 집에서 하고, 그 다음에 서방이라 해가지고 이제 문신들도 자기의 수, 수기케 하고 자문케 했습니다. 이러한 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중방이라는 것은 최충헌 집권 이전, 음, 뭐 이의방이라든지 정중부, 뭐 이의민 이런 사람들 집권 때 무신정권 이제 전반기가 되겠죠. 아, 장군들의, 상장군과 대장군들의 그 회의체로서 여기서 권력 연합, 무신 연합 정치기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도병마사는 고려의 아, 이제 제추회의라고 하죠. 어, 중추원과, 아, 중서문하성과 어, 추밀원, 이게 이제 양대 핵심 기구인데, 여기에 이제 고위관리 이품 이상의 재신과 추밀들이 모여서 원래는 이제 병마, 이제 군사 문제를 다루는데 나중에는 이제 기능이 더 커지면서 어, 모든 걸 다 다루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는 또 이제 도평의사사라고 해서 말 그대로 모든 걸 다 다루는 평의의 기구가 되는 것이죠. 식목도감은 방금 말한 이 제추회의가 어, 이제 그 입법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죠. 법제 격식을 다루는. 예. 그래서 이러한 귀족 연합정치적인 것을 이제 보여주는 고려의 기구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정답은 교정도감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가상 인터뷰 가이드가 내용은 것은 지눌스님 이렇게 되는데, 고려의 불교에 대해서 불교는 크게 교종과 선종이 있다면 고려 전, 어, 중기, 그러니까 전기라고 봐도 되는데, 의천이라는 사람은 어, 교종을 중심으로 해서 선종을 통합한 천태종, 그 다음에 지눌은 고려 무신정권기 인물인데 이 사람은 선종을 중심으로 해서 교종을 어, 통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정답은 이게 지눌에 대한 설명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의천과 지눌에서 좀 더 보조적으로 알아둘 것은 무엇이 있냐면, 의천은 속장경이라고 불리는 이제 교장이라는 것을 어, 편찬하는 데 핵심 인물이 되고요. 지눌은 당시 불교 정화운동인 개혁운동이죠. 결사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게 바로 유명한 이제 수선사 결사가 되는 것이죠. 예, 정의 결사라고 다뤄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또 보조적으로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눌에 대한 설명이니까 수선사 결사 제창이 되겠죠. 천태종은 의천에 대한 설명이고요. 무외관은 장애가 없다.
일반, 음, 평민들에게도 불교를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한 사람, 불교의 대중화 이런 사람 원효대사가 되겠죠. 신라. 그 다음에 천축, 어, 불, 불경을 연구하러, 어, 인도까지 갔다 온 사람 왕오, 아, 바로 통일신라기 팔 세기 때 활동하던 혜초 스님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가에 들어갈 인물로 오는 것은 고려시대 학자이고, 어, 성균관 대사성을 역임을 했고, 어, 명 일본에 왕랬고 조선 건국에 와서 고려를 지키고자 했다. 그래서, 어, 그 뜨거운 마음, 단신가라고 하죠. 어, 이 몸이 죽고 주고 뭐 일백 번 고쳐주고 뭐 이렇게 나오죠. 이방원의 하여가에 맞서서, 어, 포근이라고 불리우는 사람 바로 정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성균관 대사성, 성균관의 최고 장관이죠. 음, 이 사람은, 음, 고려의 당시 최고의, 예, 성리학의 이론가가 됩니다. 그래서 정몽주를 동방이학의 원조라고도 불리우죠. 예, 그래서 정통성이 정몽주로부터 이어져요. 비록 고려의 충신이지만. 그래서 조선시대 다대륙에 영향을 많이 줬고요. 박지원은 이제 북학파, 아, 특히 이제 중농이 아니라 이제 중상적 실학자가 되죠. 특히 무능한 양반을 많이 비판하는 한글 소설, 어, 아, 아, 아니, 한글 소설이 아니라 이제 비판하는 소설, 아, 뭐 양반전, 허생전 이런 걸 썼고요. 뭐 송시열은, 음, 이제 그 서인 노론의 대표적인 영수로서 북벌 주장과, 어, 예송 논쟁 뭐 이런 것 등으로도 유명하죠. 정도전은 조선 건국의 일 등 공신 설계자죠. 조선 건국의 설계자. 아, 그리고 그 대단한, 아, 좀 과도할 정도로 불교를 배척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불시잡변이라는 책을 통해서 불교를 철저하게 비판을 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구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온 것은 십오 세기 천사백 년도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에 기여한 인물. 아, 이제 조선 초면은 이제 주로 이제 그 이제 태조에서 성종 때까지인데 주로 이제 세종 때 이제 아주 눈부신 과학기술 발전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세 사람이 나오는데 이천, 이순지, 장영실 등이 있는데 이천은 갑인자 등 금속활자, 이순지는, 어, 서울을 중심으로 한 역법서 칠정산, 장영실, 뭐 오늘날 잘 알려진 세종시대 때 천체관측, 뭐 시간 측정 이런 거 다 측우기 이런 거 다 장영실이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바로 이게 이 번이 되겠는데요. 자격류, 물시계인데 일종의 자동 시보, 자명종 기능까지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거중기를 설계한 사람, 서양인이 쓴 기기도서를 참고로 하여 어, 일종의 도로의 원리를 이용한 거중기를 해서 서원 화성축조에 크게 기여한 사람, 다산 정약용이 되겠죠. 대동여지도, 전국을 다니면서 우리나라 실측하면서 정확한 지도를 만든 사람, 고산자 김저, 어, 예, 어, 고산자 어, 김정호, 어, 대동여지도. 예. 그 다음에 동의보감, 이거 바로 허, 어, 허준이 되죠. 광해군 때. 예. 자, 그래서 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 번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대답을 옳지 않은 것은, 자, 원 간섭기 몽골 문화의 영향을 받은 고려의 생활, 개경환도에서 공민왕이 집권하는 천삼백오십 년 요 사이 기간을 원의 간섭기라고 합니다. 자, 원 간섭기 때는 이제 그 일단 풍속에 있어서 변발, 지배층을 위해서 변발 호복, 에, 그 뭐 이렇게 빡빡 깎으면서 뒤로 이렇게 그 따서 쌓은 머리 있죠. 주로 이제 유목민족들이 많이 하는 그런 복, 머리 스타일, 그리고 호복, 오랑캐 복장 이런 게 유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여기 나온 것처럼 뭐 소주라든지 또 아랫도리에 주름을 잡은 철릭을 입었다. 이건 뭐 잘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자, 이런 거 풀 때는 어, 가장 확실한 걸 찾으세요. 자, 고추를 넣어 김치를 넣었다. 고추가 전래된 것은 임진왜란 이후가 됩니다. 예. 이 신대륙에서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조선 후기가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어, 뭐 아랫도리에 주름 잡는 뭐 철릭이라든지 뭐 이런 게 이제 호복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뭐 좀 더 보충적으로 하면 어휘 같은 데서 어, 어떤 것이 있냐면은 뭐 수라라든지 뭐뭐 치라는 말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어, 또 뭐 장도, 뭐 족두리, 여자들 뭐 이런 거, 예. 이런 것 등이 이제 대표적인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정답은 예, 이 번 고추는 조선 후기가 되겠습니다.